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지잠 32 카운트 4 인프루버 레벨에 태그와 리스타트는 없어요. 스텝할게요. 섹션 1 오른발 포드 스텝 왼쪽 2분의 1 피버턴 킥볼 체인지 킥볼 스텝 오른발 스텝 다운 스커프 크로스 셔플 크로스 볼 크로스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오른발 사이드 폴드, 폴 사이드 터치, 힙 푸쉬 왼쪽, 오른쪽 왼쪽 4 턴, 왼발 포드 왼쪽 4 턴, 사이드 카운트 1, 2, 3, 5, 6, 7, 8 섹션 1 to c o u 1, 2, 3 and 4. 5, 6, 7 a n 8. 1, 2, and 3, 4. 5, 6, 7, 8. 섹션 3. 섹션 3. 왼발, 백, 스윗. 오른발, 체중 놓으면서 힙, 다운, 업, 다운. 이때 손동작은 팔꿈치를 굴려서 공을 잡듯이 돌려주시면 돼요. 왼발, 빼 두개 더, 포드셔플, 스텝, 올 스텝, 카운트, 원, 투, 쓰리, 엔, 포, 파이브, 식, 세븐, 엔, 에 섹션 4, 왼쪽 8분의 1턴 보면서 오른발부터 아웃, 아웃, 폴드, 왼쪽 8분의 1 턴, 9시 방향, 오른발부터. 인인폴드 오른발 킥백 포인 오른쪽 체중 두면서 시선 오른쪽 뒤로 보시고 리커버 카운트 n one two n three f o 섹션 셀 포, 카운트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coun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2, 3 and 4, 5, 6, 7 and 8 and 1, 2 and 3, 4, 5, 6, 7, 8. 이어서 하시면 돼요. Thank you for watching.